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칠일 오늘 목요일입니다. 오후 여섯 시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거의 보합에서 끝났죠? 삼성전자 월봉, 그죠? 음봉 미래를 보겠습니다. 아래 열리죠? 예, 이건 이 정도로 끝나면 다음 달에 아래 열린다는 얘기예요. 예, 이건 이거보다 낮게 끝나면 다음 달에는 이번 달 저가가 깨지지 않는 선에서만 매수가 가능하고 깨지면 포기입니다. 쏟아지면 한 육만 삼천, 한 칠만 삼천 원대까지는 보여요. 예, 나머지는 할 얘기가 없어요. 그죠? 할 얘기가 없죠. 이틀 남았어요. 음. 자, 주봉은 상단선에서 밀렸어요. 음, 밀렸습니다. 상단선 위로 못 올라타고, 자, 저가가 칠만 구천백 원인데 오늘 저가는 칠만 구천백 원입니다. 그래서 저가도 깼죠. 그래서 저가 투자 심리도도 다시 내려갔어요. 네. 그러니까 주봉은 내일까지 매수 전략을 못 쓰죠. 저가를 깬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가 없고요. 월봉도 지난달 저가를 깼으니까 매수 전략을 쓸 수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일단 내일까지는 그냥 지켜보셔야 되고, 내일도 하락을 한다. 그러면 월봉으로 봤을 때 남은 날짜가 월요일 하루인데 월요일 하루에 기적이 일어날까요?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제 삼성전자는 그다지 썩 좋은 상태는 아니다 라고 보여집니다. 하이닉스 하단선 위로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오, 이 퍼센트나 올랐죠. 자, 이 상태에서 다음 달을 보면, 예, 상단선은 여기 있고 하단선이 그다지 발달하지 않아요. 이렇게 좋은 구조에서도 음, 하단선은 그다지 발달하지 않습니다. 이 얘기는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할 수 있지만 붕괴되면 매수하지 못한다, 이런 얘기죠. 자, 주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음, 주봉 지금 상단선 위에 올라탔어요. 그러니까 이건 예, 주봉으로만 보면 매수 전략 못 가져가죠. 예. 이 상태로 다음 주를 열면 예, 매수가가 여기 있어요. 그리고 상단선은 여기 있죠. 그러면 상승의 여지는 좀 남아있지만, 그죠? 매수할 수는 없는 그런 구조예요. 자, 일단 내일 결과를 보자고요. 지금 상단선 위에 있으니까 홀딩을 하실 수 있는데 신규 매수는 안 되는 주봉상 위치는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내일 결과를 보고 주봉이 어떻게 끝나는지 보고 나서 예, 다음 달, 아니, 마지막 날에 주봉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겠습니다. 네이버.
네이버도 예, 하단선 고가지만 지금 어쨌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 퍼센트 올라서 간 위치나 네이버가 일 점 삼팔 퍼센트 내려서 간 위치나 어, 비슷해요. 주봉만 봐야죠. 예, 주봉 상단선 올라간 것만 싹 토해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하이닉스가 간 자리가 예, 네이버가 갔던 자리죠. 예, <laughs> 네이버는 갔던 자리에서 내려온 거고 하이닉스는 올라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주봉에서 이제 매수할 자리가 아니었던 거죠. 예. 일봉은 다 무너졌고, 자, 월봉으로 다음 달 한번 볼게요. 음, 여기 하단선 있죠? 그러니까 요 하단선에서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선 매수 전략을 할 수 있는 구조는 만들어져 있어요. 네이버랑 하이닉스는 어쨌든 매수할 수 있는 형태는 아직은 있다. 네, 만들어져 있고, 삼성전자는 없고요. 엘지화학, 오우, 저가 깨졌어요. 그죠? 저가 깨졌죠? 저가가 깨졌습니다. 그럼 이제 매수 전략 제가 또 모른 척 해야 되잖아요. 네, 매수 전략 실패한 겁니다. 예. 자, 주봉은 저가 깨졌으니까 할 얘기 없죠. 그러니까 내일까지 이 종목은 매수 전략을 쓸 수 없죠. 주봉, 월봉 다 저가가 깨졌으니까. 삼성바이오로직스, 아, 이제 상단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그죠? 예, 매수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이렇게 또 확인이 되네요. 잠깐만요. 요거 다음 달 보면 아래 열렸죠? 이거 삼성전자랑 팔자가 비슷해요. 예, 이번 달에 반등 이틀 동안 제대로 안 오면 예, 월봉 망가진 겁니다. 삼성바이오로직스 다음 달 볼까요? 어, 다음 달에 아직 매수할 수 있는 환경은 만들어져 있어요. 이틀 동안 추이를 조금 더 봐야겠죠. 그러면 네이버, 그 다음에 하이닉스, 에스케이하이닉스, 네이버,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어쨌든 월봉이 아직 매수가가 구조가 남아 있어요. 자, 이제 볼 거 없죠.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아이, 예, 그 자리에서 머물고 있습니다. 음, 아직 하단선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번 달 저가만 방어, 방어된다 그러면 아직 매수 구조는 살아있다 라고 보여집니다. 주봉은 어떻게 생겼을까요? 야, 여기 하단선 찍었네요. 드디어. 그죠? 요 하단선, 여기가 상단선, 여기가 하단선이니까 하단선에서 이번 주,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데 오늘 매수 기회가 한번 왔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예, 내일 어떻게 끝나는지 한번 보자고요.
현대차 이제 밀렸죠. 자, 보세요. 여기가 상단선이었잖아요. 예, 상단선 위에서 매수하면 안 돼요 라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밀렸습니다. 요게 지금 똑같은 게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런 상황이었죠. 자, 다음 달 보겠습니다. 음, 상단선이 내려와요. 근데 하단선도 올라오니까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조건 하에선 매수 전략 사용할 수 있고, 만약에 이번 달 저, 저가가 붕괴되면 이제 매수 끝이죠. 예, 아직 이틀 더 지켜봐야 됩니다. 근데 어쨌든 예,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카카오. 예, 카카오 혼자 안드로메다로 가고 있습니다. 매수 가격은 터치하고 갔어요. 저는 여기 찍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. 혹시 매수하고 싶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 수 있다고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셀트리온. 자, 셀트리온은 답이 없죠. 이 상태로 다음 달을 맞이하면 하단선 생겨요. 그러니까 이번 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구조하에서 매수 전략을 쓸 수 있는 거죠. 주봉? 주봉은 저가 깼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. 자, 이제 열 개 종목 다 봤죠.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 몇 개 있긴 있어요. 아직 구조가 예, 훼손되지 않은 종목들이 있고 구조가 훼손된 종목도 있죠. 엘지화학, 삼성전자는 구조가 훼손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틀 동안 뚜렷한 예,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음, 매수 전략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어, 몇몇 종목들은 아직 하단선이 잘 발달되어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. 근데 아직 이틀이 남았잖아요. 이틀이 남았으니까 이틀 동안 추이를 좀 지켜보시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외국인이 매도한 게 구조가 넘었고 공매도만 팔 점 육 조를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예, 이틀 동안에 큰 변고가 없어야 다음 달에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만약에 아, 이틀 동안에 급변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다 그러면 예, 다시 차트를 보고 다시 점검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. 일단 이틀 동안은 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, 워낙 외국인의 매도가 큰 상태에서 하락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어, 주의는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. 오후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